안녕하세요. 광주광역시를 사랑하는 오로지 스튜디오입니다. 제가 이전에도 송정역에 있는 맛집들, 숨어있는 상품들 많이 소개했었죠. 오늘은 코로나로 침체되어 있는 광주광역시 여러 군데 점포들 중에 시장에 있는 맛집들을 돌아다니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송정역 시장에 있는 장터국밥이라고 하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송정역 시장에 있는 장터국밥, 되게 특징 있고 매력 있는 맛집이었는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송정역 시장인데, 송정역 시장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거든요. 일구일삼 송정역 시장, 그리고 송정 오일시장, 그리고 송정 매일시장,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앞에 보시면 송정 오일시장이 보이죠? 그 송정 오일시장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장터국밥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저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송정역 시장 하면은 일구일삼 송정역 시장을 많이 떠올리긴 하지만은 송정 오일시장 옆에 되게 독특한 장터국밥이라고 하는 맛집이 있다 해서 제가 소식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두 시 다 됐거든요. 두 시 다 됐는데도 불구하고
네, 상당히 뜬금없는 곳에 갑자기 국밥집이 떡하니 있었고요. 간판을 보시면 꽤 오래된 간판인 것을 확인해서 봤을 때 꽤나 오래됐고 맛집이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듯 했습니다.
장터국밥 간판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장터국밥.
시간이 두 시가 넘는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생각보다 매장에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일단 메뉴판을 보시면 국밥 또는 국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먹을 수도 있고요. 국밥이나 국수의 가격은 육천 원밖에 안 하는 되게 가벼운 가격이었는데요. 밑에 보시면 모든 국밥이라고 해가지고 만 원에 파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국밥을 한번 전 시켜봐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만 원짜리 모든 국밥을 국수가 아닌 밥으로 시켰습니다. 그리고 국수도 또 먹고 싶어가지고 국수사리를 천 원 추가해서 만 천 원짜리 국수사리에다가 모든 국밥을 시키게 됐습니다. 반찬이 먼저 나옵니다. 반찬 같은 경우에는 김치, 깍두기, 양파, 고추, 어, 다른 국밥집과 크게 다르지 않게 나오는데요. 특이한 것은 다대기가 국밥에 같이 나오지 않고 따로 나옵니다. 지금 기본 반찬으로 나온 반찬 말고도 반찬 셀프바가 있는데, 이 셀프바에는 이 기본 반찬으로 나오지 않는 파김치라든지 꼬들빼기라든지 이런 다른 반찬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설명을 잘 안 해줘요. 그래가지고 아마 처음 가시는 분들께서도 모르시면은 셀프바에 당연히 뭐 고추, 양파, 김치, 깍두기만 있겠거니 생각할 텐데, 거기서 파김치라든지 다른 반찬을 가져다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순대국밥. 아니, 순대국밥 아니라 모든 국밥. 식감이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이 장터국밥의 다른 점은 뚝배기에 나오는 게 아니라 다른 그릇에, 일반적으로 많이 가정에서 쓰는 이 그릇에 나온다는 건데요. 이 그릇에 나오기 때문에 뭔가 양도 더 많아 보이는 게 아니라 진짜로 <laughs> 양도 되게 많고요. 다대기가 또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국물이 처음에 다대기를 말기 전에 있는 흰 색깔입니다. 순대 같은 경우는 안뽕순대, 그리고 살코기, 내장, 선지까지 다양하게 들어있는 상태고, 만원짜리 국밥이라고 하면은 상당히 비싸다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이 만원짜리 모든 국밥을 시켰을 때는 그런 생각이 전혀 들지 않을 만큼 내용물이 정말로 실했어요. 맛평가를 해보자면요, 그릇 자체가 조금 보온이 안 되는 용기에 담아져 와서 그런지 상당히 국물이 정말 뜨끈뜨끈했고요. 국물이 전체적으로 조금 간이 맞았습니다. 창평식 국밥 하면은 간이 좀 짭짤하고 안에 내용물이 되게 많잖아요. 그 창평식 국밥 중에 가장 맛있고 가장 양이 많은 그런 국밥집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일반 국밥 하더라도 육천 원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어, 부담이 되지 않는 가격에 매일 오고 싶은 그런 맛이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먹은 것은 만원짜리 모든 국밥에다가 국수를 추가로 시켜서 먹었단 말이죠. 이렇게 먹다 보니까 배가 조금 덜 차가지고 육천 원짜리 장터국밥을 한번 시켜봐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육천 원짜리 국밥도 다른 테이블 보고 있으니까는 그릇이 다 크기가 똑같던데 혹시 모든 국밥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기도 했고, 그렇게 해서 이번에는 밥이 아닌 국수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국수 말아줘서 나와요?
네, 이건 말아서 나와요. 모듬만 따로 나와요.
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장터국밥과 모든국밥의 차이가 크게 없었어요. 장터국밥 육천 원짜리와 만원짜리 모든국밥의 가장 큰 차이는 국수라든지 밥이 말아져 나오냐 안 말아져 나오냐의 그 차이인데, 하지만 선지도 들어있고 순대만 빠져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순대를 엄청 좋아하지 않은 이상 장터국밥을 시켜도 사천 원이나 되게 할인되기 때문에 장터국밥을 먹는 것도 괜찮겠다 생각이 들긴 했어요. 근데 저는 모든 국밥에서 고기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고 다양한 것들을 더 많이 먹어볼 수 있어가지고 만 원이라고 하는 가격이 그렇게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어요. 우리 사장님께서 이제 저를 보시면서 유튜버인 건 알겠는데 어, 되게 흥미롭게 저를 쳐다보시면서 왜 이렇게 많이 먹냐고 하시더라고요. 모든 국밥 하나랑 국수 추가 하나랑 장터국수 이렇게 세 그릇을 먹은 거니까 어떻게 보면 삼 인분을 먹은 건데, 제가 원래 국밥집을 상당히 많이 다니지만 이렇게 국밥이 입에 착착 달라붙는 그런 맛을 가진 적은 처음이었거든요. 이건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송정역을 놀러 가시는 분들이 혹시 있으시다면은 송정역과는 거리가 조금 있지만은 이 국밥집을 한 번쯤 들려서 먹어봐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여러분, 어, 맛있는 국밥집 하나 알게 돼서 저도 정말 기분이 좋고요. 송정역이 사실 제가 사는 곳이랑 거리가 멀어서 자주 갈 일은 없겠지만은 혹시라도 간다면은 든든한 국밥 한 끼 먹으려면 장터국밥 절대 잊지 않고 들릴 것 같거든요. 게다가 신기한 것은 제가 두 시에 들어가서 밥 먹는 동안 한 시간가량 촬영을 하면서 밥을 먹으면서 진행을 했는데 그동안 손님들이 전혀 끊기지 않고 되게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는 저는 몰랐지만 되게 송정역 시장이라든지 이 주변 부근에 사시는 광주 시민분들께서는 되게 잘 알려진 그런 식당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렇다면은 자주 가셔서 맛있는 광주 음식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